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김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페페용입니다.
네, 저희 오토그루밍 빈티지 카나우바 왁스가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김 대표가 갖고 왔어요. 이거 괜찮은 왁스가 있는데 한번 써보고 이거 우리가 출시를 할 수 있겠냐라고.
오토그루밍 케미컬 제품이 다 성능이 좀 쉽고 누구나 사용해도 만족할 수 있는 제품 컨셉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오토그루밍에는 없는 게 없었으면 좋겠어.
코팅제 라인이 조금 아쉬웠어요. 사실 durable 코트 스프레이가 성능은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페페형도 너무 좋다고 인정하는 제품인데 그에 반해서 작업성이 조금 어려웠어요.
어려울 수도 있는 거지 쉽게 사용하는 분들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뭔가 작업성도 쉬우면서 성능도 만족할 만한 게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셀프 세차, 셀프 디테일링에서 고체 왁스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단 말이지.
그럼 고체왁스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 고체 왁스가 우리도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스타트를 이 제품으로 한번 끊어보게 됐어요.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제품의 퀄리티, 뭐 퍼포먼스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근데 이제 깡통이라는 부분 때문에 저는 사실 처음에 이제 이게 출시로 이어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그리고 많이 반대를 했었고요.
여기 뒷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본 제품이에요. 국내에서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을 했었다가 사실 이제 별로 차별성이 없을 것 같아서 국내에서 하는 거는, 그래서 이제 매직크림을 저희랑 합작한 회사한테 샘플을 몇 개 받아서,
그러니까 왁스가 성능으로 봤을 땐 굉장히 좋은데 패키징 때문에 얘가 제대로 보여지지 않을까 봐.
왁스를 처음 받았을 때 느낌은 특별히 다른 건 없었어요. 하지만 그 까만색 통에 뚜껑을 딱 열었을 때 그 뽀얗게 보이는 그 왁스가 굉장히 기분 좋은 느낌이었고, 그리고 이미 협업에 대해서 한번 얘기가 오간 상태였기 때문에 이 까만 도화지에 조금 재밌게 그리고 예쁘게 만들면 너무 좋은 제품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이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처음에 뭐 헤리티지도 있었고 클래식이라는 뭐 그런 이름도 있었는데,
요새 또 그 레트로 감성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빈티지 하면 어떨까? 요걸 아마 페페형이 처음에 의견을 냈을 거예요.
그냥 어떻게 다 빈티지라고 했는데 나는 그게 이름이 될지 몰랐는데 그게 이름이 됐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태생이 깡통 왁스로 출시가 됐고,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석유 냄새가 조금 진하게 나요. 그래서 뭔가 지금 유행하는 왁스의 그 감성이랑은 조금 어울리지 않는 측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깡통 왁스를 어떻게 살려볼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음악적인 요소와 오토그루밍의 요소를 섞으면 너무 즐겁겠다, 재밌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처음 딱 든 생각부터가 이미 레코드판이었어요.
아니, 왁스랑 그 레코드판이랑 무슨 연관이 있는 거지? 라는 생각도 좀 들고,
저희가 이제 빈티지라는 이름을 짓기 전부터 일단 데일리 디테일링님과 제가 이제 음악적인 얘기를 좀 많이 해왔었고,
음악적인 취향이 다를 수는 있지만 음악을 통해서 받는 영감도 있고, 그리고 그 음악을 통한 추억도 있고, 그런 걸 되새기면서
깡통의 원형과 그거를 살리기 위한 뭐가 있을까 하다가 데일리 디테일링님이 LP판을 먼저 꺼내셨어요. 그래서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뭔가 오래된 느낌이지만 하지만 아직도 매니아층도 있고 사람들은 기억하고 있잖아요. 점점 시대는 바뀌어서 디지털화 됐지만 그래도 아날로그적인 그런 요소를 가질 수 있는 게 저는 왁스랑 너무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차라리 그러면 자동차 타이어 동그라니까 그 뚜껑이 그 자동차 타이어라든가 그 멋있는 그 BBS 휠 같은 그런 모양을 이렇게 넣어서 그런 것도 좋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김 대표하고 디자이너분께서 그쪽으로 좀 컨셉을 잡아보시고 그렇게 시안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고 하는데, 신경 안 쓰고 그냥 봤을 때 그냥 모양이 이쁘더라고.
페페 형이 생각보다 엄청 디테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방향이 가게 되었죠.
저희가 코팅제 기준으로 하면 15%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시중에 나오는 계산법으로 하면은
그냥 15%라고 하면 되는데 굳이 그 60% 무슨 뭐 요렇게 따지면 요렇게,
약 60% 정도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난 그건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냥 우리 15% 들어가 있어.
저는 성능에 대한 평가는 무조건 페페 형한테 맡기는 편이에요. 제가 이제 select을 해오고 제품을 던져줘요. 던져주면은 이 친구가 이것저것 테스트를 막 해보는데, 이 친구가 이제 테스트를 하다가 정말 제품이 좋을 때 나오는 그 반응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막 딴 일을 하다가도 이 친구가 야! 야! 불러요. 그러면은 와서 보라고.
여러 가지 평가 항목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왁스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근데 그 중에서 발수가 잘 나왔을 때 그 평가를 좋게 하게 되더라고. 이 왁스도 그래. 뭐 작업성이라든가 뭐 슬립감, 뭐 광, 발수력 뭐 다 괜찮아. 그 지속력도 괜찮아. 이거 내도 될 것 같아 라고 판단을 했던 거는 발수력이 기가 막히다는 거.
막 보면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저희 매직크림이 그랬고, 그리고 저희 제품 중에 아이언 리무버 같은 게 또 그랬는데, 이 제품도 그랬어요. 그래서 아, 이건 얘가 정말 괜찮아 하는구나, 성능은.
우리는 아무래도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쓰기 쉬운 그런 제품을 출시하는 게 우리는 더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야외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발라놓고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닦기 어려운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손이 잘 안 가거든. 그래서 우린 테스트할 때 뭐 1시간 이상도 내비도 받고 한참 굳게끔까지 내비도 봤는데 그렇게 내비둬도 되게 닦기가 편한 쉬운 그런 작업성을 보여줘서 그것도 되게 만족스러웠던 부분 중에 하나지.
그냥 많이 팔렸으면 좋겠어요. 많이 <laughs> 팔리고 사람들이 많이 좀 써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예상 판매량보다 이 목표라고 해야 되지? 택배 많은 날에 김 대표의 그 막 지 혼자 일 다 하는 것 같은 그 표정이 그냥 그날 또 나왔으면 좋겠어. 막
온 세상 일을 혼자 한다고 그런 표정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데 어쩔 수 없죠. 뭐 진짜 혼자 하니까요.
그냥 같이 이렇게 쭉 그냥 같이 옆에 함께 하고 있는 애예요. 예. 나 너무 많이 인상 쓰고 있냐 지금?
어쩔 수 없이 함께 해야 하는
얘 이름이 들어가니까 너무 인상을 많이 썼냐?
필요악 같은 존재죠. 되게 힘들어요.
이 영상이 나가고 하루 뒤에 오토그루밍 빈티지 카나우바 왁스가 출시되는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여러 가지 왁스들을 많이 써봤잖아요. 근데 요거는 우리가 추천을 하는데 망설임이 없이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오토그루밍.
빈티지.
카나우바 왁스 만세.